짜란! 채유는 오늘 두 번째 제주도를 갑니다. 예! 저번에 제주 갈 때 채유가 울어가지고 걱정이 됐는지 이번에는 충충이가 비즈니스를 끊었더라고요. <laughs> 혜진이랑 갈 때는 비즈니스 안 끊어주더니 채유가 있으니까 비즈니스를 끊네.
채유를 위한 걸까? 여보를 위한 걸까? 그렇지. <laughs> 걸렸네.
아, 다과 정도네.
조용해서 좋네. 신났어, 채유. 비행기 타서도 얌전히 있어야 돼. 보름달이 떴네. 채유 보름달이 떴어.
예!
다 왔다요.
갑니다.
비행기 타러 가요.
끈을 허리에 감아 고리에 끼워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채유는 잘 생각이 없어요. 난 잘 생각이 많아.
나도 많아. 왜 넌 없니? 어디가? 채유 어디 봐? 엄마 고장났어.
예! 제주다! 채유야! <laughs> 아, 외삼촌이 데리러 왔다! Hi!
어머나 어머나.
안녕, 강지훈! 태희가 안녕! 우린 어디에 왔죠?
밥 먹으러.
밥 먹으러 왔어요. 맞아요, 공주님.
나 이제 립밤 생겼어.
립밤이 생겼어? 공주님이라서 립밤을 바르나 보다. 저희는 예전에 먹으러 왔던데 또 왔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고마워!
고모! 고모의 마음을 녹여? 고모라고 했어? 태희야, 조심조심.
애기 보고 땡!
칙칙폭폭 땡.
아니야, 애기 보고 땡.
아, 귀여워. 아장아장. 아장아장아장. 예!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지만 이유식 타임.
채유 먼저 먹어야 돼요. 대항마마야.
거의 뭐 우리랑 별반 다를 게 없네.
그럼.
우와, 원샷. 아,
채유야, 그렇게 많이 먹어도 괜찮아? 두 개나 다 먹었어.
진짜 배고팠다.
이미 다 묻었네. 모래가 다 묻었네.
응?
<laughs> 저희는 밥을 원샷하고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아유.
비가 엄청 온다고 했는데 장마여가지고 다행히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요. 그지?
응, 비 안 와가지고 좋네.
신난다.
적당히 흐려서 오히려 안 더운 것 같아.
이제 아메리카노를 먹으면 완벽해요.
카페 어디 카페 가?
내가 알아본 카페.
뭐가 맛있는 카페야?
커피가 맛있는 카페.
아니 디저트 없어?
디저트?
응.
밥을 지금 이렇게나 먹고서 디저트요?
너무 허겁지겁 먹어서 배가 안 차.
디저트요?
너무 허겁지겁 먹었어. 코로 들어가는지 밥을 입으로 들어가는지 뭐.
채유는 요즘 저희랑 같이 차를 타면은 뒤에 혼자 앉아서 가요. 혹시나 우리 아이가 차만 타면 안아달라고 떼를 쓴다 그러면 무조건 엄마가 앞에 타는 거예요. 채유는 옆에 있으면은 진짜 오만 땡깡에다가 막 안아달라 그러고 일어나려고 그러고 막 소리 지르거든요. 근데 제가 앞에 타 있으면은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뒤에서 쳐다만 보고 있어요.
옆에만 공격할 수 있어. 앞은 공격 못해.
그래서 요즘에 저희는 어디 갈 때마다 뒤에 안 타고 이렇게 앞에 나란히 앉아서 가고 있습니다. 일석 한 4조인 것 같아요. 일석사조. 우와, 바다다. 바다다. 저 간판을 읽어볼래?
어? 시소 카이막이다. 까이막, 까이막 좋아요. 좋아요.
진이 까이방 좋아요?
빵에 발라 먹으면 꿀 발라서 채유.
아, 지금 입꼬리가 <laughs> 귀에 걸리겠구만.
까이막 채유 좋아요. 까이막이다 까이막.
줄 서 있네. 준아, 너는 좋겠다. 와이프를 너무 잘 둬서.
내 거야.
예쁜 애 둘이랑 사니까 좋아? <laughs> 아, 예쁜 애 하나. 아, 채야 미안하다. 엄마 예쁘다.
애를 버렸어.
<laughs> 우와! 밖에 이렇게 나가면은 자쿠지가 있어요. 우와! 강채연! 진짜 신나겠다, 너. 예! <laughs> 우와! 침대 엄청 많지? 채연아, 내려가 봐.
더 더워. 채유는 벌써 잘 준비.
<laughs> 졸려? 아니야.
우리 여기에서 맨날 맨날 자면 안 돼?
맨날 맨날 여기서 자? <laughs> 아, 그 귀여워.
2만 원이요?
재밌어, 채유야?
아, 15,000원인데 2만 원이요?
어? 오, 오빠 빠방이야, 오빠 빠방이.
네네네네.
이제 막 말을 한다.
응, 말을 하려고 계속 뭐라고 해.
오, 이거 막 얘기를 하네.
다시 전화 드릴게요.
우와!
이거 열어놓으면 안 돼요.
물 따뜻해?
아니, 지금 찬물 틀어놓은 건데?
그래?
응.
헉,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여보. 와, 비 온다고 했는데 하늘이 맑으니까 생각지도 못하게 기분이가 너무 좋네. 짜란! 제가 채유 수영복 3개나 갖고 왔어요. 미니마우스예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미니마우스가 그려져 있고, 두 번째는 짜란! 이것도 너무 예쁘죠? 짠! 이렇게 생긴 거. 뒤에가 완전 포인트. 얘는 모자까지 있는데 모자가 아주 기가 막혀요. 그죠? 하지만 채유는 집어 던질 거라는 거. 마지막이 더 대박이에요, 여러분. <laughs> 맞을지 모르겠지만 수박이에요. 예, 요렇게 생긴 거. 이게 상의, 그 다음에 요게 하의입니다. 여름 맞이해가지고 제가 요걸 구매해봤는데 일단 한번 이 중에서 하나를 입혀볼게요. 채유야, 이 중에서 뭘 입어야 될까, 우리 애기가? 이건 어때? 귀엽? 아니야. 그럼 수박? 오? 수박 좋아? 수박 좋아? 수박 해볼까? 수박은 너무나 큰 이슈로 다음에 입는 걸로. 아까 예쁘다? 아까 예뻐요? 미니예요, 채유? 나가보자, 나가보자. 여러분, 우리 아이 좀 보세요.
어머.
수영복을 입었다고요.
난 여갈 겁니다.
너무 예쁘죠?
개똥이 뭐야 저거? 가득 들어가 있는.
이거 뭐야? 이것도 크네.
딱이야, 딱 좋아.
너무 좋아, 우리 애기.
목욕물 온도라고요.
좀만 기다려보자. 고모 사진 한 번만 찍.
우이, 아니야, 들어와. 우와, 박채유. <laughs> 오, 물속에 들어왔어, 채유가. 아까 따뜻해, 아까 신나.
아이 신나.
얘를 잡아, 얘를.
채유야, 이거 봐.
고모를
예.
채유야.
수영했네.
안 무서워하네.
빡쳐. 아? 물론 재밌어?
아파? 지금 정신없어, 노느라고.
응?
그리고 여러 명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좋은.
채유야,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나 한 바퀴 돌고 갈 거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응?
가자. 나가자.
으이!
봐봐, 다시 넣잖아.
아이, 더 즐거워.
우리 이제 가요. 가요.
채유 밥 먹으러 가야지. 아, 와, 또 피망됐어, 얼굴이. 또 신나.
그지? 우리 이제 밥 먹어야 돼, 채유야.
채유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 되는데요?
밥 먹고 너 자야 돼. 어? 프랑키 같아. 프랑키다.
안 돼, 가야 돼.
<laughs> 아,
우리 맘마 먹을 거예요.
다음에 내일 또 하자. 내일 하자.
내일 또 하자.
채유는 처음으로 자기 전에 분유가 아닌 킨더 밀쉬를 먹여보려고 해요. 사실 안 먹는다에 한 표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보자 이제.
응? 뭐? 응?
이것 봐봐. 맛있는 우유.
우와, 아빠도 먹고 싶다.
맛있는 우유.
아빠도 먹고 싶다.
채유 너무 먹고 싶지?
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토끼 친구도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먹고 코코넷 해보자.
너무 맛있는 건데 한 사발?
응. 왜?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진짜 놀랍다. 지금 다 뱉은 거야? 먹자마자?
입에 닿자마자 뱉었어. 채유야.
한 입만 먹어보자.
아, 맛있다.
킨더밀쉬.
<laughs> 쪽쪽이 들었어.
아, 쪽쪽이 먹을 거야?
이거 안 먹어?
아니, 한 번 먹어봐. 아니, 한 번만 줘봐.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이야, 맛있다. 채유야. 이야, 맛있다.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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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와.
와, 눈치 겁나 빨라.
어떡하냐, 얘? 안 먹어.
야, 빠르다. 눈치 빨라.
아, 큰일이다. 얘 멸균 우유도 안 먹는데 킨더밀쉬도 안 먹고 도대체 뭘 먹겠다는 거야? 아예 우유를 안 먹겠다는 거야, 채유야? 너 무슨 우유 알레르기 있어? 왜 그러는 거야? 우유? 우유? 우유?
아닌데?
우유?
페이크.
우와, 진짜 맛있겠다.
자, 이게 수육,
이게 다 뭐야? 수육.
우유,
한치,
얘가 뭐야?
고사리
육개장,
고사리 육개장,
육개장, 매운 고사리,
한치초무침,
한치초 무침.
한치초무침,
and 밑반찬.
아, 고기, 아니 고기가 맛있게 생겼네.
그 다음 고기랑 그 다음에 한치 올려, 그 다음에 생강,
한치를 올려. 생강.
부추 좀 올리고.
짠. 갈치 소젖을 속젓?
속젓. Oh my god.
소적?
속젓?
아, 그냥 통째로 줘. 내가 반으로 잘라 먹게.
음.
괜찮다.
흔하지 않은데
생강.
그치?
맛있고 독특한데 익숙하면서 익숙하지 않은?
흔하지 않은? 맞아, 맞아. 아, 맞아.
와, 진짜 부럽다.
찬양하라. 우린 육회다.
와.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맛있어. 가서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맛있지?
터키에서는 이렇게 먹는다고요. 꿀을 낭낭하게 뿌려줘야 돼요. 이렇게.
비주얼은 그럴싸하네.
응? 응.
다음!
엄마 밥 가지러 갔어요.
채유야, 우유 먹어보자. 우유 먹어보자. 우유, 우유. 우유잖아.
야, 이거 봐. 이거 먹어봐. 다른 거, 다른 거. 이거 다른 거, 다른 거.
4시 반이야.
아, 맛있다. 아, 맛있다.
빨지도 않았잖아. 언니. 빨지도 않았는데. 뭔가 저도 어렸을 때 우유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기억이 나요. 우유를 싫어했던 게. 그래서 엄마가 우유를 주면 맨날 울었던 기억이 있는데 약간 채유가 닮은 것 같기도 하지만 우유를 먹어야 돼요. 왜? 쪽쪽이 거꾸로 물고 있는데 언니.
물?
아, 어떻게 우유를 이렇게 안 먹냐.
물이야, 물. 한번 빨아보고 아닌 것 같으면 뺀다.
그니까. 밥 먹고 오니까 비가 내려요. <gasps> 여러분 이것 봐요. 여기 얼마나 자연 친화적이냐면 전 달팽이가 이렇게 큰 애를 진짜 처음 봐요. 엄청 크죠? 안녕. 오늘은 숙소로 옮겼는데 이렇게 마당도 있고 위에 수영장이랑 사우나? 약간 그런 거 있는 곳으로 왔어요. 일로와, 맘마 먹게. 마마? 이.
옆으로 빠지진 않겠지?
안 빠져, 안 빠져. 일로와, 언니. 맘마 먹게. 맘마? 수박? 치즈? 치즈? 예!
누가 빨리 가나, 누가 빨리 가나, 누가 빨리 가나, 누가 빨리,
귀여워.
누가 빨리 가나, 누가 빨리, 엄마한테 가야지, 엄마한테 가야지, 엄마한테 가야지, 엄마한테 가야지, 엄마한테 가야지.
신나, 신나, 신나. 맘마? 우와! 대박, 대박.
깜짝이야.
보자, 보자, 보자. 우와!
팔감기 같은 느낌.
우와.
우와.
짜란! 신기하지?
우와.
진짜 통문어야. 이거 하나씩 먹어야지. 아니야, 너 먹어, 너 먹어. 난 이거 먹을 거야. 문어.
요 치킨이 맛있을 것 같아.
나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소스는 맛있는 것 같은데?
치킨.
와! 너무 맛있어.
미안해. 내 치킨이 너무 얼굴을 가려.
우와.
응.
물 마시고 싶다고 했잖아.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마스터베스와 음식이 맛있어.
함께 먹어봐.
오빠 아 해야지. 오빠 아. 아. 오빠 아. 태희야 아 해봐. 아.
오, 조심해, 조심해. 태연아.
엄마
채희야.
왜 자꾸 엄마 띠띠라고 그래?
또 어디가? <laughs> 채희야 또 어디가? 힘들어 죽겠네. 물놀이 하고 있어? 나 빼고.
와, 자고 일어나 보니까 나 빼고 물놀이 하고 있어.
어? 나 빼고 물놀이를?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나 빼고 물놀이를 한다고? <laughs> 이 뭐야 이게 나 빼고 물놀이라니 이게?
<laughs> 아, 너무
너무하네?
귀여워. 지우야, 근데 넌 밥 먹고 해야 돼. 밥을 너무 안 먹었어.
밥 먹고 먹어야 돼.
밥 먹고 와야지.
응. 밥 먹고 오자. 자, 가자.
밥 먹고 오자.
밥 먹고 오자.
밥 먹고 오자.
<laughs>
이 뭐하는 짓이야 이게? 물놀이를 나 빼고.
표정. 귀여워. 지우는 아빠랑 오늘 수영할 거예요. <gasps> 아, 기분 좋아. 바람이 분다, 지우야. 재밌어?
재밌어요.
아빠랑 물놀이 너무 재밌지?
물 엄청 좋아해. 얘 물 엄청 좋아해.
예. 더 할 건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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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추워, 추워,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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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laughs> 안 돼, 추워서. <laughs> 끌려가고 있어. 저는 육퇴를 했고요. 강인이는 지금 애기들 재우러 갔어요. 우와, 물 많이 받았네.
너무 뜨거워. 들어와.
회 먹어야지, 우리.
아 뜨거워. 어?
회 먹어야지.
난 좀 이따 들어와.
샤브샤브 된다, 이제.
아니.
<laughs> 뭔가 2박 3일에 육아가 너무 고돼가지고 심지어 촬영도 했거든요. 저기 히노키탕에 들어가서 몸을 지질까 했지만 샤워하는 것도 일이다. 그래서 그냥 포기했어요, 저는. 얘가 뭐래?
다시.
우와, 이게 고등어야?
고등어회.
이거는 초밥?
제주도 온 사람들은 고등어회를 꼭 먹고 가더라고요.
안 비려. 잘 먹겠습니다.
가계쇼.
잘 먹겠습니다.
이겼어.